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욕심을 버리고 내려놓아야 한다고 말하지만 편안한 노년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간과해 노후가 망가지는 경우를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독하게 마음먹고 반드시 지켜야 할 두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돈을 지키는 것입니다. 독하지 않으면 돈을 끝까지 지켜내기 어렵습니다. 유혹은 끊임없이 찾아오고 각종 투자 권유부터 빌려달라는 요청까지 주변 사람들의 요구가 무수히 많습니다. 이때 가까운 사람들에게, 특히 자녀에게도 단호해져야 합니다. 한국 부모님들의 자녀 사랑은 유별나기로 유명합니다. 그 사랑이 때로는 집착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자녀를 돕는 것은 좋지만 문제는 성인이 된 자녀에게 계속해서 지원을 하다가 본인의 노후를 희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자녀를 키우느라 자신을 위한 삶은커녕 노후 준비조차 하지 못하고 힘든 노년을 맞이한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강원도 농촌에 살던 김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이러한 위험성을 잘 보여줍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마을 한가운데 위치한 넓은 논을 평생 삶의 터전으로 삼아왔습니다. 하지만 첫째 자녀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논을 팔아 서울에 집을 마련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아내와 상의 끝에 논을 팔아 서울 근교의 작은 아파트를 구입했고 자식이 잘 되는 것이 기뻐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둘째 자녀가 사업자금을 부탁하며 나타났습니다. 둘째는 창의적이고 똑똑한 아이였기에 잘 해낼 것이라 믿고 남은 아파트마저 팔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았고 사업은 실패했습니다. 결국 큰 빚을 지게 되었고 김씨 할아버지 부부는 모든 것을 잃고 작은 월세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할아버지는 새벽마다 거리를 다니며 폐지와 박스를 줍고 있고 아내는 종종 한숨을 내쉬며 과거를 그리워합니다. 그 넓은 논이 그립다는 아내의 말에 김씨 할아버지는 이렇게 답합니다. 나도 그립다. 하지만 이젠 다 지난 일이야. 이 모든 일이 단지 자식 사랑에서 비롯되었지만 그 사랑이 결국 화를 부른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자식을 돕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때로는 그 마음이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도 용서할 수밖에 없는 것이 부모 마음입니다. 그렇게 삶이 바뀌어도 해야 할 일은 다시 일어서서 담대하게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씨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자식이 스스로 일을 해서 경험도 쌓고 고생도 해봤다면 사업이 망하지 않았을 겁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을 잘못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때 좀 더 단호했어야 했다는 후회가 드네요. 살아가는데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라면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부모의 자산을 가볍게 여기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자식들이 부모의 돈을 쉽게 쓰려고 하거나 당연하다는 듯 요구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앞서 말한 둘째의 경우 사업이 망한 뒤 오히려 그럼 그때 왜 나한테 돈 빌려줬어? 라며 큰 소리를 친다고 합니다. 이처럼 사람 사이에 돈 문제가 끼어 있으면 제 아무리 혈육이라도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모의 노후 자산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산의 소중함을 자식들이 일찍 깨닫고 존중할 수 있도록 미리 가르쳐야 합니다. 또 나이가 들면 부모는 사회적 약자가 됩니다. 젊은 사람들은 돈을 벌 기회가 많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더라도 다시 일어설 힘이 있습니다. 이는 젊음이 가진 큰 장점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대부분 노후 대비로 저축한 약간의 돈과 국민연금 정도가 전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마저도 자식이 사업이나 다른 이유로 요구하여 빼가는 일이 흔합니다. 평생을 모은 재산을 자녀에게 모두 주어도 고마움은 잠깐뿐이고 어려서부터 받기만 하면서 자란 아이들은 부모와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모의 책임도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한 투자를 아끼지 않으며 키운 모습이 자식들에게는 당연한 일로 자리 잡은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죽을 둥 살둥 자식을 키워놨더니 결국 자식은 생활비 몇십만 원 주며 도리를 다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이제 자녀들은 부모님의 희생적인 삶을 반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자식 농사가 노후 보험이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으며 대가족이 함께 즐기던 명절 풍습조차도 핵가족 중심으로 변화했습니다. 결국 노후 준비는 개인의 몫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았고 서로를 돌보는 사랑도 중요하지만 부모와 자녀가 각자의 삶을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시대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들이 독하게 변해야만 하는 요즘 세대를 너무 매정하다고 비판할 수만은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다. 자식이든 회사의 직원이든 결국 사람은 모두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하는 존재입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하며 투덜거립니다. 돈과 시간을 들여 직원을 교육했는데 다른 곳으로 이직한다고 하네. 회사 운영자 입장에서는 직원을 새로 뽑고 다시 교육하는 일이 부담스럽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일손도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직원 입장에서 보면 상황은 다릅니다. 직원들은 회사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받으며 그 대가로 월급을 받습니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교육이나 식사비 지원은 당연한 혜택으로 여깁니다. 시간이 흘러 더 나은 조건을 제공하는 회사가 있다면 직원 입장에서는 그쪽으로 옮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제가 아는 한 지인은 기술직에 종사하며 회사를 옮길 때마다 급여가 인상되는 일종의 규칙을 잘 활용해 매년 한 번씩 직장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이 잘못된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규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사들이 직원을 채용하는 이유는 그 직원 덕분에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없는 미성년자를 제외하면 성인이 된 자녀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하며 독립된 개인으로 취급받아야 합니다. 자녀가 결혼해 자신의 가정을 이루게 되면 그들의 우선순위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가정으로 옮겨갑니다. 따라서 경제적인 면에서도 자신의 가정을 우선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식 지원 때문에 파산하거나 어려워진 부모들은 결국 자식에게 손을 벌리게 됩니다. 성인이 되도록 부모에게 의존하던 자녀는 자립하지 못하고 부모를 부양할 능력도 갖추지 못해 결국 부모에게서 등을 돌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부모들이 흔히 하는 말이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대하냐 라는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부모와 자식이 서로 등을 돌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자신의 삶을 뒷전으로 하고 자녀만 바라보는 것은 결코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방법이 아닙니다. 자녀에게 투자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으며 성공한다 하더라도 부모를 잘 돌보며 노후를 보장해 줄 것이라는 담보는 없습니다.
자녀를 위해 자신의 노후를 과도하게 희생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비참한 삶을 예약하는 것일 뿐 아니라 자식에게도 짐이 될 뿐입니다. 당장은 자식에게 매정하게 대하는 것이 힘들 수 있지만 지금 독하게 마음먹는 것이 나중에 돈이 없어 비참해지는 것보다 100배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해야 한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짧게라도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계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는 일은 종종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기 마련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겠다는 결심도 사흘을 넘기기 어렵고 독하게 마음먹지 않으면 해이해지기 쉬운 것이 건강관리입니다. 하지만 건강은 단순히 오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의 삶을 위한 투자입니다. 특히 노후에 찾아올 신체적 어려움에 대비하기 위해 젊었을 때부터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평생 쓰는 의료비의 절반 이상이 삶의 마지막 1년 동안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는 노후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공적 의료보험이 취약한 미국에서는 노후의 의료비 문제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흔합니다. 의료비를 감당하지 못해 퇴직 이후에도 일을 해야 하거나 심지어 집을 처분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기도 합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간병 비용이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통계에 따르면 간병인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매달 약 300만 원에서 500만 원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의료비와는 별도로 발생하는 비용으로 가족들이 부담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노후 경제를 더욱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건강관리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노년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의료비와 간병 비용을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운동은 몸의 기능을 유지시켜줄 뿐 아니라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매일 30분씩 걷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당뇨병, 비만 등 여러 질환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같은 가벼운 운동도 근력을 유지하고 관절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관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노력이 쌓여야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는 등의 작은 변화도 장기적으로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며 자신과 가족 모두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에게 독하게 마음먹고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노후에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지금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건강은 여러분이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재산입니다. 비용이 들어가 국민연금만으로 충당하기에는 버거운 금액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운동을 습관화하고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은 노후를 위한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돈을 덜 쓰는 것은 곧 돈을 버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평균 수명은 늘어나고 있지만 OECD 국가 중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세계 1위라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생활비와 의료비 조달이 어려워 노후 파산을 겪는 60대 노인이 증가하고 있으며 노부모는 자녀에게 부담을 주는 천덕꾸러기 신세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자산과 건강은 노후를 위해 반드시 독하게 지켜야 할 두 가지입니다. 그래야 나도 편하고 내 자식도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자기 생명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 이 두 가지 길을 미리 잘 꾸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는 노후의 지혜에 대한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